이거라도 칠 가자! 제발. 거수님, 주여! 제발! 그러면은 이거를 사자. 그래가지고 그 힘에 그거랑 그 있는 거 돈 끌어다 모아가지고 어 한번 만들어 보죠. 그러면 요거를 사서 요거 사면 딱 맞나? 구매 가고. 아, 세 개가 부족하네. 세 개가 부족해. 누가 세 개만 올려주면 안 돼요? <laughs> 형들 나 딱 세 개만 필요한데. 일단은 뭐, 응? 어차피 있으면은 <laughs> 쓰는 거니까. 어? 자, 갑니다. 이거 만약에 대성공 뜨면 어떻게 돼? 대성공 뜨면 좋겠다. 갑니다. 설마 대성공? 아. 자, 여기서 갈까요? 제발. 제발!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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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, 어제도 무과금 났다. 이거라도 칠 가자! 제발. 거수님, 주여! 제발! 제발! 에라인지. <laughs> 아, 역시. 역시 얘는 똥캐야, 똥캐. 똥캐. 와, 어쩜 이렇게 안 돼. 아, 똥캐야, 똥캐. 어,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. <laughs> 아니, 어떻게 캔나랑은 이렇게 차이가 나지? 아, 정말 돌겠다. 아, 그냥 쓸게요. 그냥 써야지 뭐. 내보게. 어, 여기서 이걸 그냥 지나칠 수 없지. 아, 이게 아니네. 아! 아! 아, 돌겠다. 몰라, 나 저녁 아직 뭘 먹을지 결정 못 내렸지. 결정을 못 내렸는데 그냥 있는 거 먹음, 먹거나 뭐 그러겠지.
아니, 뭐 저녁 뭘 먹을 건지 미리 생각해요? <laughs> 뭐 먹고 싶은 게 있지 않은 이상? 먹고 싶은 게 있지 않으면 뭐 그런 거 생각 안 해도 돼. 어, 이 사람이 지금, 어, 지금, 아! 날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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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라! 날라! 어, 오케이. 아, 아, 힘드네, 이거. 그 모니터를 안 하고 있을 수가 없네, 지금. 아, 나 많이 발전했다, 그래도. 배를 잘 타지, 이제. 뽑기를 했어. 그 삼만, 육만 육천 원에 영인 두 마리. 이것도 자랑은 아니고요. 자랑은 절대 아닙니다. 그냥 그대로를 말씀을 드리는 거고, 모르시는 분이 있으시기 때문에 제가 굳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지, 아, 절대 자랑 아니고요. 육만 육천 원에 영인 두 마리. 최고죠.